안녕하세요. 저는 네이버 쿠팡에서 개발자로 일했던 코딩새우입니다. 저는 개발과 관련된 얘기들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개발을 시작한 지 벌써 십 년 이상 됐는데요. 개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시지만 개발에도 여러 분야가 있고 한 관점을 전체로 조금 오해하시는 부분들도 있어서 그런 이야기들을 편안하게 풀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일하면서 만났던 많은 동료들과 있었던 이야기, 또 저의 채용할 때의 관점도 이야기 나누고 싶어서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습니다. 제가 그동안 삼 년 경력 단절도 있었고 부족한 점을 극복하기 위해 여러 노력들을 했는데요. 제가 겪었던 다양한 실수와 경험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앉은 자리에서 편안하게 감상하실 수 있도록 좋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개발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. 제 채널이 너무 작아서 구독을 안 눌러주시면 다시 찾, 다시 찾기 힘드실 텐데요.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꼭 구독을 눌러주세요. 저에게 제안하고 싶으시거나 연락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두었습니다. 클릭해서 연락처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